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고등학교 수학 중에서 내분점과 외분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분점, 외분점. 그리고 이 내분점과 외분점을 살펴보는데 어, 첫 번째로 수직선상에서 수직선상에서 어떻게 되는지를 잘 알면 아마 두 번째 좌표 평면 위에서도 좌표 평면 위에서도 여러분들이 내분점과 외분점을 잘 찾을 수 있을 겁니다. 물론 공식이 있어요, 사실. 음, 공식이 있습니다. 물론 문제를 풀 때 공식을 굉장히 많이 씁니다. 공식을 굉장히 많이 쓰기 때문에 공식을 외워주는 건 필수예요. 외우는 건 필수예요, 필수. 하지만 우리는 그 원리를 알고자 하는 거죠, 원리. 원리를 알고자 하는 겁니다. 원리를 알아야만 문제 상황이 어떤지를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판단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공식은 당연히 외워야 되지만 원리를 아신다면 더 많은 난이도 있는 문제를 풀 거라 생각됩니다. 자, 일단 내분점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보죠. 자, 내분점이라는 건요, 말 그대로 안으로, 안 내자, 그죠? 분, 나눌 분, 안으로 나누는 겁니다. 어, 안 내자, 나눌 분. 그래서 두 점이 이렇게 있다 칩시다. 음. A라는 점과 B라는 점이 있어요. 그런데 이것을 이 대 삼으로 안으로 나눠주세요 라는 소리예요. 이 말은 여러분들이 이제 내가 찾고자 하는 점 P가 어딨냐면 어, 점 P를 이 대 삼으로 나누어 주세요 라는 말은, 내분하세요 라는 말은 바로 길이의 비를 이렇게 이렇게 이런 느낌인 거죠. 요 길이가 이고요. 요 길이가 삼인 이런 느낌으로 찾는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음. 아니에요. 직선 주어진 선분 혹은 직선 안의 점입니다. 물론 문제에선 선분이라고 하겠죠. 또 이야기해 볼게요. <clears throat> 또 이야기해 볼게요. 이번에는 그렇다면 두 점 A, B를 좌표를 잡죠. 일과 오라고 하겠습니다. 그렇죠? 근데 일과 오인데 이 점을 예를 들어서 뭐 일 대 삼으로 내분하는 점을 찾으세요.
내분하는 점을 찾으세요 라는 말은 두 녀석의 길이가 하나는 일이고 하나는 오인데 길이는 사겠죠. 그죠? 길이는 사예요. 그러면 일 대 삼이라는 것은, 길이의 비가 일 대 삼이라는 것은 일이고 여기가 삼이 되게 하는, 길이의 비가 일이고 삼이 되게 하는 요 좌표가 과연 몇이냐라는 거죠. 근데 뭐 고등학교 일 학년 정도면 이 정도는 눈에 보일 것 같습니다. 얼마입니까? 이가 되겠죠. 그죠? 이 점을 찾는 거예요. 이 점을. 물론 이 점을 이제 일반화하겠습니다. 이 점을 일반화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 점을 표현하는 방법이, 증명 방법이 굉장히 많아요. 음, 하지만 저는 그냥 제일 편한 걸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보시죠. 이제 특정한 점, 아까와 같이 뭐 일과 오가 아닌 A라는 점은 엑스 원이라는 좌표입니다. B라는 점은 엑스 투라는 좌표입니다. 그런데 엑스 원과 엑스 투라는 좌표가 있는데 이 두 선분을 내분하는, 몇 대 몇으로? M 대 N으로 내분하는, 내분입니다. 음, 내분하는 점 P를 찾으세요 라고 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근데 M 대 N이 얼마인지 어떻게 알아요? 몰라요? 어, M 대 슉 N이에요. 그리고 이 점 P겠죠. 내가 찾고자 하는. 근데 내가 찾고자 하는 P가 얼마인지 모르니까 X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잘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에이피의 길이와 에이피의 길이와 비피의 길이의 비가 몇 대 몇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아마 M 대 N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거예요. 그죠? 그러면 에이피의 길이를 여러분들이 표현할 수 있어야 돼요. 에이피의 길이를. 자, 물론 뭐 혹시 몰라서 옆으로 가서 이야기합니다. 여기 에이피의 길이 얼마일까요? 여기 에이피의 길이. 실제 길이가 일이죠? 좀 안 보이네요. 빨간색으로 할게요. 실제 길이가 일이죠. 이 일이라는 길이가 어떻게 나왔어요? 수직선이기 때문에 이에서 일을 뺀 거죠. 그죠? 이라는 길이에서 일을 빼면 일이라는 길이가 나와요. 그리고 비피의 길이는 또 어떻게 구해요? 여기 비피, 요 부분. 요 부분은 어떻게 구해요? 오에서 이를 빼면 되겠죠?
이게 바로 삼이라는 길인 거죠. 길이 어떻게 표현하신지 아시겠죠? 그런 것처럼 내가 피엑스라고, 어, x가 얼마인지는 모르지만 x라는 좌표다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에이피의 길이는 x 마이너스 엑스원이 될 것이에요. 그죠? 그리고 비피의 길이는 뭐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엑스투 마이너스 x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엑스투 마이너스 x. 근데 이 길이의 비가 얼마다? m 대 n을 만족한다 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무엇을 찾고 싶다? x를 찾고 싶은 거죠. 그래서 주어진 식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을 합니다. 그러면 엠 엑스 투 마이너스 x는 n의 x 마이너스 엑스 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볼게요. 엠 엑스 투 마이너스 엠엑스는 엔엑스 빼기 엔엑스 원. 그런데 저는 x를 표현하고 싶으니까 이 친구끼리 같이 있고 싶어요. x가. 그래서 이걸 일로 넘기고 그리고 이 녀석은 이쪽으로 이항을 시키겠습니다. 그럼 식이 바뀌겠죠? 어, 엠엑스 플러스 엔엑스는 엠엑스 투 플러스 엔엑스 원 이렇게 되겠죠? 음. 그럼 x로 묶으면, x로 묶으면 m 플러스 n은 엠 엑스 투 플러스 엔엑스 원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양변을 m 플러스 n으로 나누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외워야 하는 이러한 좌표가 나오는 거죠. 아시겠습니까? 어. 사실 여러분들은 이거를 외워야 돼요. 음, 외우는 게 제일 편해요. 제가 많이 해봤잖아요. 어, 외우는 게 제일 편하고요. 근데 조금 쉽게 외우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일단 그 전에 음, 내분점의 의미가 뭔지 알겠죠? 사실 증명하는 방법이 이 방법, 이 방법 말고도 다른 방법이 있어요. 그냥 기하로 어, 이게 몇 대 몇인가 그걸 이용해서 푸는 학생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그냥 제일 쉬운 걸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한 거고요. 음. 근데 내분하는 점이 무엇인지를 아는 게 중요한 겁니다. 어떤 직선이 있을 때, 어떤 직선이 있을 때, 아, 선분이 있을 때 이 선분을 뭐 삼 대 사로 내분하세요 라는 말은 이 안을 전체를 똑같이 몇 등분? 일곱 등분 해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림이 좀 이상하지만 그 중에 여기가 바로 P라는 점이 된다는 거예요. 이게 삼 대 사라는 게 바로 내분점의 의미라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어. 그럼 이걸 이제 어떻게 좀 쉽게 외우냐면, 자, 보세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요. 음. A라는 점이 엑스 원이고 A라는 점이 엑스 원이고 B라는 점이 엑스 투인데요. 이거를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을 찾으세요 라고 하면 음, 일단 M 플러스 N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반대로 반대로 곱해요. 그러면 M분의 엑스 투 그리고 플러스 M분의 엑스 원 이렇게 외웁니다. 내분점은 이게 플러스가 돼요. 아시겠나요? 어, 그 내분점도 뭐 이따 설명을 할 거지만 미리 공식 외우는 방법은 만약에 주어진 조건이 똑같아요. M 대 N이고 외분점을 구하세요 라고 하면 외분점을 구하세요 라고 하면 그냥 M 마이너스 N이고요. 그리고 엠 엑스 투 마이너스 엔 엑스 원입니다. 이게 바로 외분점 공식. 이거는 내분점 공식이에요. 그럼 이제 외분점이 무엇이고 음, 외분점의 공식은 어떻게 나왔는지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이 좀 빠른가? 자, 외분점 보죠. 외분점은요. 어, 외분점은 두 점 A, B, 이것도 일단 수직선 상입니다. 수직선상 선분 A, B가 있어요. 그런데 외분, 왜 얘는 말 그대로 바깥 외자입니다. 그죠? 아까는 안 내자였겠지만, 그죠? 바깥으로 나누는 거예요. 바깥으로. 일단 문자로 하면 어려우니까 실제로 숫자를 쓰겠습니다. 삼 대 이로 외분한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아까는 점 P가 요렇게, 요렇게 선분 위에 이렇게 존재했지만 이제는 그게 아니다라는 거죠. 선분 밖에. 그래서 직선이 필요하겠죠. 이렇게 직선이 필요하고요. 길이의 비가 삼 대 이야. 근데 무슨 말이냐면 그 P라는 점의 좌표가 여기가 얼마가 돼야 된다? 삼이 돼야 된다. 길이의 비가. 여기가 얼마가 돼야 된다? 이가 돼야 된다라는 말이에요. 아시겠습니까? 음. 아시겠어요? 그래서 어, 또 다른 예를 하나 더 들어보죠. 음, 다른 이야기 원래 한 말, 할 말이 있었는데 갑자기 다른 예도 하나 더 들고 싶어서 음, A, B를 이번엔 뭐 일 대 오로 외분하는 점. 그럼 생각을 하는 거죠. 생각을 합니다. 아, P가 여기에 있다면, P가 여기에 있다면 A, B를 어, 일 대 오로 외분하는데 여기가 일, 여기가 오. 말이 돼요? 말이 안 되죠. 그죠? 어. 내가 왜 이걸 설명하는지도 눈치채면 조, 좋을 것 같아요. 일 대 오로 외분하려면 아마 P라는 점이 여기에 위치해야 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일, 여기가 오라는 건 그림상 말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보았을 때, 문제를 보았을 때 이렇게 외분하든 이렇게 외분할 때 누가 더 큰지도 사실 알면 좀 좋아요. 음, 알면 좀 좋습니다. 이걸 무조건 외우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조금만 생각해 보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외분점을 보시면 아마 여러분 문제집에는 이렇게 써 있을 거예요. 음, 예를 들어서 뭐 선분 에이비를 외분합니다. 몇 대 몇으로? M 대 N으로 외분할 때 공식이 아마 아까처럼 이렇게 엠엑스 투 빼기 엔엑스 원 이렇게 써 있는데 아마 M 양수 N 아이고 N인데 N 양수 그리고 M과 N은 같지 않다, 이런 조건들이 다 있을 거예요. 음. 특히 이 조건, 음. 이 조건이 왜 안 되는지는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솔직히 조금만 생각해도 알아요. 만약 이거라면 이거라면 외분점을 과연 찍을 수 있는지 어, 생각을 해보시면 아, 이게 왜 안 되는지 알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외분점 증명하겠습니다. 왜 공식이 이건지를 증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쉬워요. 어, 물론 경우를 나눠서 하긴 해야 돼요. 이렇게 이런 경우, 이런 경우로 나눠서 하긴 해야 되지만 저는 그냥 요 하나만 하겠습니다. 다 공통이 되기 때문에 이 경우는 여러분들이 한번 직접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러면 아까와 같이 두 점 에이비, 근데 이 녀석을 엑스 원, 이 녀석을 엑스 투 라고 이야기하고요. 그리고 외분합니다. M 대 N으로 외분을 해요. 근데 M이 더 크기 때문에 아마 외분점이 어디 생긴다? 요쪽에 생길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가 M이라는 길이죠? 비율이죠. 여기는 N이라는 비율이에요. 그리고 나는 이 P라는 점, 바로 X를 찾고 싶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어. 그러면 아까와 같아요. 어려운 거 하나 없습니다. 뭐가 어려운 게 없어요? 바로 에이피의 길이와 에이피의 길이와 비피의 길이의 비가 몇 대 몇이다? M 대 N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죠? 에이피 요거잖아요. 이 길이 M이죠. 그리고 비피 여기잖아요. 그죠? 여기는 N이죠. 그래서 이런 식을 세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에이피의 길이 얼마입니까?
x 마이너스 엑스 원 그리고 비피는 x 마이너스 엑스 투가 될 것이고 이게 m 대 n이다 라는 거고, 나는 또 x는 으로 만들고 싶은 게 목표예요. 그죠? 그래서 내분점, 외분점을 이용하면 m x 마이너스 엑스 투는 n x 마이너스 엑스 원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mx 마이너스 엠 엑스 투는 nx 마이너스 n 엑스 원이 되고요. 아까처럼 x는 x끼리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저쪽으로 넘길게요. 그러면 mx 마이너스 nx는 엠 엑스 투 마이너스 엔 엑스 원이 되겠죠. 그래서 x로 묶으면 m 마이너스 n은 엠 엑스 투 마이너스 엔 엑스 원이 될 것이고요. x는 양변을 엠 마이너스 일로 나누면, 음, 아, 엠 마이너스 n으로 나누면 엑스 투 마이너스 엔 엑스 원 슉 이게 되겠죠. 그래서 아까 썼던 공식 어디 갔어요? 음, 여기 있네요. 어, 요 친구더라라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다시 복습합니다. 내분점은, 내분점은 선분이 있을 때, 어, 그 선분을 m 대 n으로 쪼개는데 그 쪼개는 비율이 여기 있는 거예요. m 대 n으로. 그죠? 그런데 외분점은 m 대 n으로 쪼개는데 그 녀석이 선분, 이 선분 밖에 있는 직선까지 연장된다라는 거죠. 이게 m 대 n이고, 혹은 이쪽으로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상황에, 상황에 따라서 m 대 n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어, 꼭 명심해 주세요. 알겠죠? 음. 그리고 나서 요거를 여러분들이 잘 숙지했다면, 요 친구들을 여러분들이 잘 숙지하셨다면 이제 수직선이 아닌 좌표 평면에서도 똑같이 이야기할 수 있어요. 하나도 안 어려워요. 하나도. 자, 바로 가시죠. 아마 금방 끝날 겁니다. 왜냐면 수, 이 수직선을 잘 이해했다면 좌표 평면도 원리가 똑같아요. 혹시 욕심 나시면 본인이 한번 해보세요. 어, 본인이 한번 해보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음. 저는 그럼 내분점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어, 내분점을 가지고. 자, 이제 좌표평면 위에 임의의 점이 있고요. 직선 A가, 선분 에이비가 있어요. 오케이. 그런데 A의 좌표는 엑스 원, 와이 원이라고 이야기하겠습니다. B는 엑스 투, 와이 투라고 할게요. 그런데 이제 선분 에이비 위에 내분점을 찾으래요. 그런데 비율이 M 대 N이래요. 이게 무슨 말이냐? 선분 에이비 이렇게 했는데 내분점 M 대 N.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선분을 M 대 이렇게 N으로 딱 내분하는 요 점 P의 좌표를 물어보는 겁니다. P의 좌표. 그런데 P의 좌표 얼마인지 알아요? 몰라요. 그래서 X, Y라고 잡겠습니다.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여러분. 여기서는 닮음을 이용해서 증명을 할게요. 도형의 닮음이요. 알겠죠? 어. 그러면 조금 펜을 얇게 음, 해서 자, 쭝쭝쭝쭝쭝 이렇게 평행하게 내리겠습니다. 평행하게. 평행하게 내리죠. 슉슉슉. 이렇게 슉슉슉슉슉 이렇게 됐습니다. 잘 보시길 바랍니다. 여기에서 닮음인 삼각형이 있어요. 닮음인 삼각형이 어디 있습니까? 바로 여기 노란색. 이 노란색 삼각형 보이십니까? 어. 이 노란색 삼각형과 그리고 저는 핑크색. 이 핑크색 삼각형이 서로 어때요? 핑크 삼각형이 서로 닮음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그죠? 그래서 어, 노란색 삼각형, 그죠? 노란색 삼각형, 그리고 핑크색을 그냥 빨간색으로 할게요. 어, 이렇게 할게요. 왜 닮음이죠? 여기 끼인 각이 서로 어때요? 같죠? 그리고 여기는 당연히 구십 도 직각일 거예요. 이미 각 두 개가 같아요. 에이에이 닮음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변의 길이가 M 대 N이에요. 그죠? 그러면 이 밑변, 이 친구도 변의 길이의 비가 M 대 N이겠죠. 그죠? 그런데 이 길이가, 여기 길이가 바로 어디다? 이 길이와 이 길이가 바로 어디다? 여기라는 거지. 여기라는 거죠. 그죠? 이 길이가 바로 길이의 비죠. 길이의 비가 M, 그리고 여기 얼마? N이라는 거예요. 길이의 비가. 이해되십니까? 오케이, 이해돼요? 그러면 우리는 이야기를 할 수 있어야죠. 여기는 엑스 원이라는 좌표, X라는 좌표, 엑스 투라는 좌표죠. 그럼 아까 수직선이랑 똑같잖아요. 수직선 위에 두 점.
그죠? 엑스 원, 엑스 투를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 P. 그럼 뭐예요? x는? 공식을 벌써 외웠나요? 똑똑하네요. m 플러스 n분의 엠 엑스 투 플러스 엔 엑스 원이 되더라. 쉽죠? 음. 증명은 이거예요. 도형의 닮음을 이용해서 저는 증명을 했습니다. 물론 이 밑에 거는 결국 수직선이에요. 그럼 y좌표도 한번 볼까요? y좌표. y좌표도 보면 이 삼각형을 보면 여기가 또 여기도 m 대 당연히 n이죠. 두 삼각형이 m 대 n으로 닮았으니까요. 그러면 이 친구의 길이, 그죠? 여기까지의 길이, 여기 당연히 m일 거고, 여기의 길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당연히 n일 거예요. 여기는 m일 거고, 그죠? 그러면 그림을 살짝 다시 그릴게요. 이렇게 되겠죠? 어. 여기가 n이고 여기가 m입니다. 근데 여기는 y좌표가 이제 와이 투였고 여기는 와이 원이었고 여기, 여기는 y예요. 그죠? 이해되십니까? 어, 그러면은 이거를 이렇게 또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그럼 결국 수직선 위에서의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 똑같은 겁니다, 결국. 그래서 m 플러스 n분의 어디 갔지? 엠 와이 투 플러스 엔 와이 원이 됩니다. 그래서 수직선 위의 점을 여러분들이 아까 배웠지만 그것을 잘 기억해 낸다면 좌표평면 위에서도 어렵지 않더라라는 겁니다. 아시겠나요? 하지만 저는 또 이제 어떻게 외우냐면 이렇게 외웁니다. 사실 뭐 외우는 거 똑같아요. 한 점 엑스 원, 와이 원 그리고 또 다른 한 점 엑스 투, 와이 투가 있는데 어, 좌표평면 위에 A와 B가 있는데 이 선분을, 이 선분을 M 대 N으로 내분하는, 내분하는 점 P를 구하세요 라고 하면, 어, 좌표를 구하세요 라고 하면 항상 내분일 때는 플러스, 그래서 M 플러스 N 분의 대각선, 대각선 곱합니다. 엔 엑스 원 플러스 엠 엑스 투가 되겠죠. 이해됩니까? 사실 여러분 문제집에서는 엠 엑스 투를 더 먼저 쓸 거예요. 이렇게 엠 엑스 투 플러스 엔 엑스 원, 뭐 어쨌거나 저쨌거나 같습니다. 이게 x좌표고 y좌표는 뭐다? 어쨌든 내분은 m 플러스 m분의 이렇게 또 곱하고 이렇게 구하는 거죠. 아, 틀렸다. 아, 내분 맞죠? 오케이. 그러면 엠와이투 플러스 엔와이원이 되더라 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그 내분하는 점 P의 좌표가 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음. 이와 같은 방식으로 외분점도 여러분들이 똑같이 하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음. 뭐 굳이 외분점까지 증명을 하지는 않겠습니다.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직접 하는 게 더 중요해요. 원리는 이거니까요. 음. 이게 바로 얘는 외분점이겠죠. 외분점 Q라고 이야기를 할까요? 음. 혹시 몰라서 좀 더 이야기한다면, 그죠? 얘도 같은 원리지만 그래도 여러분이 또 혹시 조마조마, 아 이거 모르면 안 될 것 같은데 이럴까봐 어, 이야기를 합니다. A, B가 있어요. 그죠? 원리는 똑같아요. 엑스 원, 와이 원, 엑스 투, 와이 투 이렇게 되어 있는데 외분점, 근데 몇 대 몇으로? 아이고, 외분점 M 대 N으로 외분한다라는 소리는 일단 M이 더 크다라는 가정하에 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가 M, 슉, 여기가 N이 돼서 두두두두두두 중중중 P. 보통 Q라고 쓰니까 저도 Q라고 쓸까요? Q. 이렇게 X, Y를 찾는 겁니다. 찾는 방법은 아까랑 똑같이 닮음, 도형의 닮음을 조금만 생각해보면 이렇게 다시 수직선상으로 나타낼 수가 있는 거죠. 여기가 엑스 원, 여기가 어, 엑스 투, 여기가 뭐죠? X. 아까랑 똑같은 작업 반복하면 돼요. 아까 어디서 했죠? 음, 이렇게 외분점 할 때 이렇게 했었죠. 어, 이런 식으로 했던 거를 여러분들이 복습하신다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나요? 어, 사실 여러분들이 증명을 별로 그렇게 많이 할 일은 별로 없을 거예요. 기본적인 문제를 풀 때는. 음, 하지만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된다는 건 뭐냐면 내분점이 도대체 어떤 점인지, 어, 어디에 있는 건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내가 찾고자 하는 점이. 그리고 외분점은 어디에 있는지를 꼭 알아야 될 거고, 외분점에선 특히 중요한데 M 대 N 상황에서 M이 더 큰지 혹은 N이 더 큰 거에 따라서 점의 위치가 이쪽 혹은 이쪽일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 외분점은 이게 서로 같으면 안 된다라는 조건이 있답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좌표평면도 똑같이 적용이 되더라. 하지만 여러분들이 외워야 된다는 거 아시죠? 아까 말했죠? 음, 지겹다. 그만 써야겠다. 그죠? 글씨도 지렁이다. 음. 어떤 식으로 한다? 내분점은 플러스, 그죠? 외분점은 마이너스. 오케이. 그래서 m 플러스 n분의 대각선 슉슉 엠엑스투 플러스 엔엑스원 이런 식으로 아다다 외분점 m 빼기 n분의 엠엑스투 빼기 엔엑스원 아다다다. 오케이, 알겠죠? 이건 좌표예요, 좌표. 음, 원리는 똑같습니다. 어렵지 않길 바라며 파이팅 하십시오. 녹화 여기까지 할게요. 바이바이.